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럭비공 생산 브랜드 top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럭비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스포츠 중 하나이며 경기에 사용되는 공의 품질은 게임의 흐름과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부터 랭킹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리노입니다. 럭비 트레이닝 장비와 공을 생산하는 전문 브랜드입니다. 훈련용 공부터 경기용 공까지 다양한 종류의 럭비공을 제공하며 특히 내구성과 그립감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마이터입니다. 영국 기반의 스포츠용품 브랜드로 축구와 럭비에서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널리 인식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디다스입니다. 스포츠 장비와 의류 생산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브랜드이며 내구성과 성능 면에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캔터버리입니다. 럭비 웨어와 장비 생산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럭비공도 제작합니다. 이 브랜드는 뛰어난 품질과 혁신으로 럭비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첫 번째, 길버트입니다. 럭비공의 역사와 함께 성장한 고전적인 브랜드입니다. 이 회사는 럭비 월드컵 공식 공급업체로 알려져 있으며 세계적으로 가장 인정받는 럭비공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럭비공 생산 브랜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